준비를 빨리 해야겠다. <clears throat> 드디어 내일이 됐어. 그러니까 좀 완전 화려하고 럭셔리하게 차려입고
가자.
나가자. 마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자. 그 뭐냐? 어디 갔어? 마차. 마차 어디 있어? 마차 네가 깔아뭉개는 거 아니야?
아니야.
마차가 사라졌어.
여기 있다.
마차는 한 명밖에 못 하는데?
아, 그냥 걸터 앉아.
걸터 앉음.
아, 너무 또 언니 살 좀 빼. 엄마도 빨. 아, 너 사돈말 말하지 마.
다그닥 다그닥. 잘했어!
아, 언니들.
할머니냐?
<laughs>
울어야지. 나도 가고 싶어.
아, 다요.
요정. 왜 울고 있니, 신데렐라야? 아니, 나 뭐 나오게 하라고.
누구
왜 우니, 신데렐라야?
누구세요?
나는 꾸꾸마을의 요정 꾸꾸란다.
아, 안녕하세요. 정말 거대하시네요.
<laughs> 아니, 왜 울고 있냐고.
아, 언니들이 저 빼고 무도회장 갔어요.
뚝! 말 더듬지 말고 뚝!
아, 네, 알겠어요.
그러니까 너만 빼놓고 무도회장에 갔다는 거지?
네.
너도 무도회장 가고 싶은데
네, 왕조님이랑 춤추고 싶은데.
그러면 내가 너를 변신시켜줄게.
네.
샤!
에꾸, 에꾸, 에꾸.
아니야, 하지마. 아, 하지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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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이름이 신데렐라인가?
네, 제 이름은 신데렐라예요.
그치? 신데렐라요.
변신
야, 생각 좀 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정말 예뻐요. 아니.
와, 정말 예쁘다!
<laughs> 아, 드레스가 살짝 얀.
아, 그냥 드레스 입었다고 쳐. 드레스 입었다고 치고. 아, 야, 이거 티슈 뜯는 것 같다.
이렇게 해갖고.
이게 마차냐?
잠시 후 도착.
아, 왕자는 자고 있는데 벌떡 일어났어.
아, 나의 여인이요. 나의 이상형이요.
왕자님,
언제 돌아오는 것이요? <laughs>
왕자님이시잖아. 왜 울고 계시지?
근데 아니 얘가 오기 전에 새엄마랑 새언니는 그 왕자 붙잡고 억지로 춤추려고 했어.
만났어. 이렇게 딱 만났어. 응.
응?
아, 밥 사줘요.
아, 밥 떼어주면 안 돼요.
아씨.
사주세요. 아니 그게 잠시만요.
잠깐만요. 대신들 이 소인들을 끌고 가라.
전 안 그랬습니다. 전 안 그랬습니다.
아,
내가 원하던 여인이요. <clears throat> 제가 원하던 여인을 찾았습니다. 성함이
저 루린이라고. 본명은 신데렐라입니다.
아, 그러면 본명을 말하겠습니다. 신데렐라, 나랑 춤춰주시겠어?
네. 딴, 딴, 다, 딴, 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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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라.
슬픈 노래잖아. <laughs> 전화 온 것도 아닌데. 뭐라? 잠시만요.
이 음악으로 할래?
야, 너 미쳤냐?
<laughs> 하하하, 신데렐라! 잡아보세요!
12시가 되면 가는 거 아니니?
벌써 12시가 됐잖아. 아, 왜 왕자님 저기 계셔? <laughs> 12시가 됐잖아. 빨리 가야겠다. 마법이 풀리겠잖아.
저랑 춤춰주시오! 요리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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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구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잠깐만. 아예, 해.
맞출 거잖아. 어디부터?
신데렐라 이렇게 부르는 거야.
어? <clears throat> 시작?
응.
신데렐라 씨!
안 돼요. 원장님 미안해요.
이 하얀 구두의 여인은 뭐지? 찾아가야겠구만. <clears throat> 다음 날!
며칠 뒤
신데렐라인데 이 구두의 주인을 찾습니다!
찾습니다.
<laughs> 북한 사람 아닌데?
<laughs>
저요, 저요, 저요! 계모? 아, 계모래. 아가씨가 신어보시겠습니까? 당근이죠! 이게 왜 이렇게 작냐? 아, 비켜, 엄마! 제가 신어보겠습니다. 짝짝, 나. 에휴, 발이 너무 커서 그래, 언니들. 아, 언니들이래. <clears throat> 엄마, 언니.
언니 아니 동생.
아, 동생. 내가 신으면 딱 맞을걸? 어머, 너무 작잖아. 뭐야? 이 집에 그게 답니까? 아닌데요. 여기 완전 꾸질꾸질한 신데렐라가 있는데 걔는 안 맞을 거예요. 저리 가세요. 허이 허이 허이. 아니, 이 여인도 신어보셔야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 딱 맞군요. 그 제가 찾던 그 여인? 12시에 갔던 그 여인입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은 누더기 옷을 입고.
그때는 요정 아줌마가
꾸꾸.
변신하게 해줘서.
아, 그랬군요. 그러면 이건 새엄마? 맞아요. 새엄마가 골탕 먹었나 보군요. <clears throat> 아니, 저는 그게 아니고 뭐가 아닙니까? 너 그 부하여, 당장 이 새엄마랑 새언니들을 감옥에 가두거라. 안 돼요. 저희는 왜요? 아, 감옥 출입. 오, 딱 핑크색이 들어갔어. 그 후로 신데렐라와 왕자님은 오래오래 잘 살았답니다. <laughs> 잘 살았답니다. 빰빰빠밤 빰빠빠밤 빰빠빠바빠바빠바빠바 끝.
안녕.